안녕하세요. 굿바이카입니다. 오늘은 봉고3 06년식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. 벌써 대략 한 20년쯤 된 차량이죠. 뒷면은 깨끗하고 적재함 쪽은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많이 부식이 되었습니다. 엔진 형식은 J3 형식입니다. 많이 부식이 됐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약 키로수는 약 40만 정도 탄 차량입니다. 20년 가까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키로수가 꽤 많이 나갑니다. 변속이 잘 안돼서 지금 입고된 차입니다. 오늘도 아직 장마가 끝나지 않았습니다. 모두 빗길 운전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굿바이카였습니다.